안녕하세요. 저는 피부과 전문의 이정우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안면홍조의 예방법부터 치료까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령별로 다를 수 있는데 광노화의 일종으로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광노화라고 하는 건 햇빛을 많이 받아서 생기는 건데, 햇빛을 많이 보게 되면 DNA가 좀 망가져요. 피부에. 피부암도 잘 생기거든요. 피부암의 90%는 얼굴이랑 목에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이 시간이 40, 50년 동안 계속해서 햇빛에 노출이 되면서 누적되어 온 결과로서 얼굴이 빨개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이 붉어지는 것만이 단독 증상이 아니라 이런 것들이 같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안 좋은 거죠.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가 있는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다거나 과로했다거나 술을 너무 자주 마신다거나 지루 피부염이라든지, 되게 흔하진 않은데 루푸스라는 병이 있어요. 그건 얼굴 가운데가 붉어지는 거거든요. 햇빛 알레르기 때문에 그것이 쌓여서 홍조로 발전할 수는 있겠지만 직접적으로 막 홍조를 유발하는 어떤 특정한 유전자가 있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 얼굴 피부를 살을 잘라서 현미경으로 보게 되면은 단순히 혈관이 확장되어 있는 걸로 끝나지 않아요. 그 주변에 때처럼 되게 작은 염증세포가 박혀 있단 말이에요. 그 염증세포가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서 염증을 계속해서 유발시키면서 주변이 더워지니까 혈관이 더 확장되고 계속 이 나쁜 사이클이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햇빛 차단이 제일 중요하니까 선크림 잘 바르는 게 중요하겠고요. 2종 세안, 3종 세안을 너무 세게 하거나 좋은 보습제를 좀 발라주는 거 같이 해주면서 이제 뭐 몸 컨디션 잘 유지시키고 스트레스 안 받고 같이 해주면 좋겠죠. 일단은 병력 청취를 해가지고 홍조를 악화시킬 수 있는 요인이 있으면 그런 것들을 교정할 수 있도록 상담을 해드리고요. 치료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눠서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첫 번째로는 피부 장벽을 복구시키는 거, 염증 상태를 좀 낮추는 거, 그 다음에 비정상적으로 확장되어 있는 혈관 구조를 이제 복원시키는 건데, 피부 장벽 복구 같은 경우는 좋은 보습제를 좀 쓰고요. 그 다음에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10MHz의 주파수를 구현해내는 그런 초음파 장비가 있어요. 그 장비를 좀 자주 써주게 되면 피부가 좀 빨리 복구가 되거든요. 그 다음 만성적인 염증 상태는 일단 바르는 약을 좀 기본적으로 좀 하면 좋고요. 중간중간에 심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먹는 약을 한 1, 2주 정도 먹었다 안 먹었다 하면서 조절해 줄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모든 것들의 결과가 이제 홍조잖아요. 홍조 자체를 좋게 하기 위해서는 혈관 구조를 복원시켜야 되거든요. 그 목적으로 이제 혈관 레이저를 사용하게 되죠. 안면 홍조가 결국 치료가 되는 게 뭐냐면, 술을 안 먹어도 내가 술 먹은 것처럼 보이고 사회생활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점점점 심해지다 보면 어느 시점이 되면은 내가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이 붉음증이 장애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럴 때 좀 치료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있죠. 대개 한 4주 간격, 3, 4주 간격으로 한 5회 정도 봐야 됩니다. 5회 정도 했을 때 이제 대개 10명 중에 한 8, 9명 정도는 반응이 와요. 최소 3회 이상 했을 때 그 다음부터 사진을 찍었을 때 반응이 오거든요. 레이저도 레이저지만 뭐 상담이라든지 뭐 중간에 쓰는 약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은 다른 병원과 좀 차별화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면 홍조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차 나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시간도 절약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뭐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한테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럼 저희가 성심성의껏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